네, 통통 동네 스타를 사랑해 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행자 사공유입니다. 예, 이제 무더웠던 여름도 조금씩 꺾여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부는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럴 때 또 건강 주의하시고요. 오늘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우리 통통 동네 스타를 적극적으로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서는 또 벌써 복장이 틀리십니다. 오늘 특별한 분 이 자리에 우리가 또 출연 섭외를 했습니다. 자기소개 멋있게 좀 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정옥입니다. 저는 시를 쓰고 기타를 치며 한국 춘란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 이정옥 씨는 시도 쓰고, 그 다음에
네. 네, 난 사업도.
난도 가꾸고, 아, 그래서 오늘 옷이 난같이 이런 식으로 딱 잘 된 것 같아요.
네.
야, 그럼 정릉에 사시나요?
네, 정릉에 오래 살았습니다.
네네. 네, 정릉에 한 몇 년 정도?
지금 한 4, 50년 되나요?
네?
네, 결혼하고 계속 살았으니까요.
네네. 아, 결혼하고 4, 50년.
네.
그러면 이게 좀 계산이 안 되는데, 그 시청자 여러분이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와, 난을 키우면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아, 네. 제가 키우는 난은 양란이 아니고 한국 춘란 우리 토종이에요.
아, 토종.
네. 산에 가면은 이게 난들이 있잖아요. 우리 한국의 산마다.
네네. 네네. 네네.
이제 이게 나는 좀 따뜻한 걸 좋아해서 주로 우리 중부지방 이하로 네, 그래 자라고 있어요.
네. 네.
재생하고 있어요. 네, 그걸 사실은 그게 이제 종이 된 겁니다.
네. 네네.
그걸 캐와서
어. 네네.
그 하우스라든지 가정에서 그걸 이제 재배를 해요.
네네.
네.
음.
근데 이제 주로 남자분들이 많이 등산하고 산에 다니면서 캐고 그랬는데 여자분들은 주로 많이 안 키웠었어요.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저도 제가 난에 입문할 때만 해도 여자분들이 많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자분들도.
그렇구나. 난 그러니까 저 생각나는 게 집에 난을 제가 회사 뭐 공직 생활할 때 난을 이렇게 승진할 때마다 난을 많이 받아 보긴 했는데 난을 주신 분한테 항상 죄송스럽게 생각한 게 뭐냐, 난을 제대로 키우지를 못해 가지고
네. 네.
뭐 이렇게 나는 어린애 취급하듯이 해야지 큰다는데 대다수 난은
맞습니다. 네. 그렇죠.
다 죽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근데 어떻게 난을 이렇게? 네네.
예, 난을 키운다는 게 일반 화초를 키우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그렇습니까?
굉장히 예민한 식물이라서 난을 재배하려면은 일단은 물은 일단 중요하죠.
네네. 네. 네.
물 주기부터 굉장히 기본적으로 물 주는 게 까다롭고요.
물, 그렇죠. 네, 네. 네네.
날씨나 시간이나 계절 그런 거에 잘 맞춰서 줘야 돼요.
네. 네네.
그러니까 계절마다 물 주는 시간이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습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난을 어디서 키우느냐, 하우스에서 키우느냐, 아니면 나의 베란다에서 키우느냐, 그런 데에 따라서 습도 많이 잡아줘야 되고 그것 때문에 물 주기가 굉장히 까다롭고요. 제때제때 맞춰서 농약이라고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 깜짝 놀라시겠지만 농약을, 그러니까 농약 중에도 살충제, 살균제, 세균제, 네, 등등 그런 것들이 제때제때 줘야 됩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음.
이게 농산물처럼.
음. 음.
그런데 그게 조금만 늦어도 아주 금방 나는 그 표가 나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런 걸 잘 줘야 되고. 예.
저 통통 동네 스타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통통 동네 스타 역사가 한 10년 정도 되죠. 실제적으로 보면 동네에서 이렇게 좀 노래도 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뭐 기타도 치시고 뭐 여러 가지 하신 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소개가 되고 또 뭐 심지어 최근엔 영화배우, 유명 영화배우님들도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난을 이렇게 소개를 오늘 이렇게 했는데 다음에 우리 이종욱 씨 나오실 때는 난을 이렇게 좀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정말로 이 스타답게 난 키우는 법하고 이렇게 좀 준비해서 나오시면은 즉석에서 생각하는데 아주 좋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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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도 갑자기 그렇게 네, 말씀하시니까 아, 오늘 지금 미리 준비가 되었으면 참 좋을 뻔했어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야, 이거 섭외하고 이렇게 좀 대화를 먼저 나누고 했으면은 준비를 했을 건데 오늘 제 옷은 그 난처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와, 참 난을 좋아하는데 다음 한번 오실 때는 반드시 이게 난을 가지고 좀 오셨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듣기는 우리 이정옥 씨께서는 기타도 잘 치시고 노래도 굉장히 잘하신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자리에 이렇게 초청을 드렸는데 노래 중에서 이 계절에 맞는 노래를 또 아주 잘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과찬이시.
본인하고 가수가 똑같은 이름이 있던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노래를 좀 잘, 네, 부르는 편입니다.
네네네. 네네. 준비하셨죠? 네. 아, 그러면은 좋습니다.
네, 저기, 네.
제가 말을 끊어서 죄송한데 그 노래 제목이 제가 알기는 이정옥의 숨어우는 바람소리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방금 우리 이정옥 씨가 계속 난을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는데 난 이상으로 또 노래를 잘 부르십니다. 그러면은 준비하신 노래 이정옥 원곡자의 숨어우는 바람소리, 오늘은 이정옥과 똑같은 이름을 가지신 소녀다우신 이정옥 씨의 노래 솜씨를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박수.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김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햇살이 목소린가 숨어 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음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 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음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 우는 바람 소리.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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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숨어우는 바람소리. 노래하실 때 보면 숨어 우시는 게 아니고 밖으로 탁 나오셔가지고 그야말로 멋있게 잘 하셨는데요. 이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어떻게 오늘 이렇게 선곡하신 그 이유가 있으십니까?
제가 동명이인이지 않습니까?
네네.
이정옥. <laughs> 예, 그 가수분이 그 노래를 이렇게 들으면서 아, 정말 그 굉장히 가사가 시적이고 <laughs> 네, 마음에 와닿고 또 노래 음률도 굉장히 좋고요.
네네. 그렇죠. 시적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 불러봤더니 아, 이걸 하면 나의 뭐 인생곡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의 한 동반
네.
되는 그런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제가 조금 <laughs> 자주 부르는 편입니다.
그렇구나. 네. 완전 바이브레이션. 갈대숲까지. 야, 한두 번 불러보신 노래가 아닌 솜씨거든요. 네.
아, <laughs> 부끄럽습니다.
아니, 숨우는 바람소리. 실제적으로 이 목 상태가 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역시 이렇게 난을 가꾸시면서 하시다 보니까 노래 솜씨도 이렇게 난과 같이 이렇게 쫙 한데, 난 사업이 요새 좀 잘 되십니까?
아니요, 저도 그러잖아도 시를 쓰다 보니까 시는 사실 돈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가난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난을 이렇게 왜 하게 되었느냐면 제 동생이 저기 진주에 살고 있어요.
아, 시가. 네, 네. 아, 진주예요?
예, 그래서 누님, 난을 한번 키워봐서 그걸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고 그래서 저한테 권유를 해서 하게 이제 남편이 정년을 하면 아, 그 난사업에 하면은 우리가 평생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으로 사실은 뛰어들었습니다.
네. 아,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투자를 좀 하고 했는데 워낙 경제가 이게 하락되다 보니까 모든 사업이 지금 다 힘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난을 치다 보니까 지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아, 난 치다 보니까 바닥을 치고 있다.
네.
<laughs> 우리 전국의 통통 동네스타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요즘 참 이렇게 꽃같이 예쁘시고, 근데 또 난 사업도 하신다는데 난을 이렇게 많이 좀 사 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한 가지 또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상 이정옥 씨가 난 사업을 하신다는 것은 사실 몰랐거든요.
네.
다음에 만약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이렇게 한번 출연하실 것 같으면 좋은 방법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통통동네스타는 협찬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 난을, 그죠? 제 생각인데 난을 하나 탁 놓으시면서 나중에 이렇게 좀 더 사업이 다 어려우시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이 방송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느 어느 해가지고 어디서 뭐라 그러면 곳에 이렇게 협찬을 하셨다.
네.
예, 프로그램 맨 끝에 보면 협찬 어디 어디 나오듯이 그런 거 하나 딱 통통 동네에서 딱 하나 딱 섭붙여 주실 수 있는데 그런 방법은 어떠십니까?
매우 기발하신 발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홍보도 되고 또 출연하신 분도 또 이렇게 여기 전혀 뭐 없는 것보다는 하나 딱 있으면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그림 좋습니다.
그림이 좋죠. 아, 시적인 어떤 그 말씀을 그 하시면서 그래서 제가 얼른 생각을 했고, 저희들 이렇게 방송에서 방송하는 것도 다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야 되고 또 이 나오셔서 또 노래도 잘 부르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하시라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게 좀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경제적인 도움도 좀 돼야 되는데 그래야 또 우리 또 통통동네스타 많은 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또 참여도 해주시고 하실 것 같습니다. 모처럼 제가 거의 뭐 이 방송을 10년 하면서 이렇게 뭐 협찬 이렇게 이야기해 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경제 활성화, 그 난사업도 잘 되고 또 다른 사업들도 하시는 분 저희 통통동네에서 의뢰를 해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찾아가서 또 그렇게 찾아뵙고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도 최대한도로 힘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 진행자가 말이 길면 안 되는데, 네네. 그 시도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시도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 시는 한 몇 년 전부터 하셨습니까?
시는 제가
1990년대 등단, 와, 그렇습니다.
1990년도에 등단을 했고요. 네, 그 문단에서 활동을 활발히 하다가 제가 이제 책을 내기는 했는데, 네, 뭐, 그 이후로 제가 또 다른 거 좀 하고 하다가 그게 많이 시집을 내지를 못하고 지금은 또 이것저것 발표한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책도, 네네. 네네. 좀 우스갯소리로 돈 안 되는 일을 또 많이 하셨네.
그런 것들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laughs>
시를 해서 아까 말씀하셨잖아. 시는 좀 가난하다.
네. 그래도 이제 성취감이라는 거는 어느 거에 못지 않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네.
뭐 고된 작업이죠.
네네네.
그거는 시는 끊임없이 어 이렇게 언어를 이게 재창조해내고 해야 하는 그런 게 어려움이 있죠.
네네. 네.
이게 태고하는 그 과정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죠. 예.
네, 네, 네.
그 고된 작업이고 진짜 뭐 내 살과 뼈를 깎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써야만 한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네.
네.
뭐 이왕 나오신 김에 또 뭐 자 이제 난사업도 하시고 또 시도 이제 책도 써보시고 또 하나 이제 또 잘하시는 게 있잖아요. 기타 잘 치신다면서요?
아, 네. 기타는 제가 정말 취미생활로 기타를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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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한 것 같아.
너무 선택을 잘했어요.
아, 기타는 한 경력이 한 몇 년 정도 되시죠?
한 7, 8년 됩니다.
오, 7, 8년.
네.
이제 강산이 한번 변할 시기네요.
예, 그래도 이제 뭐, 아,
와, 야, 야. 그럼 뭐 기타 같은 버스킹 같은 거라든지 이렇게는 해보셨죠?
네, 가끔 하죠.
네, 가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통통 동네 스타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 버스킹 같은 거 하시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시면 우리 그 제가 요 자리에서 이렇게 오늘은 진행을 이렇게 두 명 하다가 아, 버스킹 하신다 그러면은 싹 이렇게 소개만 시켜드리고 소위 이야기하면은 오프닝하고 엔딩만 제가 딱 하고 빠져드리면서 버스킹 기타 치시면서 본인이 이렇게 진행 한번 쭉 하도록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이정옥 씨는 기타를 가지고 오셔서 버스킹 하면 요 한 그 20, 요게 통상적으로 TV 프로그램에 나가는 시간대가 20에서 24분 30초대를 이렇게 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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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러면 한 혼자서 한 20분 이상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까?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까?
5년 후에.
5년 후에 하신다고요?
네.
5년 후에는 제가 <laughs> 집에 가서 아, 5년 후 같으면은 이미 이 자리에 다른 분들이 그런 걸 많이 차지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럼 3년이면 되겠습니까?
3년이면요? 3년요? 3년 또 모르겠습니다. 저는 생각하는 게 그 후반기부터 그걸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네네.
예.
그 후반기에 이제 나오셔가지고 일단은 먼저 이제 아까 말씀대로 우리가 절차를 밟아야 되네, 그죠?
네.
자, 난 한번 이렇게 한번 강의해 주시고, 그죠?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 난 하면은 난에 대해서 상당히 그 많은 분들이 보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통통 동네 스타? 노래만 할 줄 알았는데 난을 가지고 나오셨네.
네.
통통 동네 스타에 난스타가 나오시는 겁니다. 네? 그러시면서 또 기분이 좋으시면은 난이 또 잘 자라려면은 음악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면 난 옆에서 기타를 탁 치시든지, 안 그러면 아까처럼 노래 하셨잖아요.
예.
숨어우는 바람소리 쫙, 이게 발라드식입니까? 이 숨어우는 그 바람소리가 이렇게 숨어우는 바람소리 끝에 다 그렇게 하시던데, 그럼 난이 쫙 자다가 탁 깨면서 성장하는 그럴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 난은 잘 크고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시도록 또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가만히 보시면 아까 제가 한 10분 정도 이렇게 녹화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간 한번 보십시오. 한 17분 정도 했어요.
네.
토크하는 건 금방 가죠?
예.
방금은 우리가 이야기한 게 한 5분 정도 한 것 같지만 벌써 16분이 흘러갔습니다. 빨리 가잖아요.
이제 기타 버스킹 하려면은 저는 난까지는 제가 여기 와서 하겠지만 그 이후로는 저는 이사를 가겠습니다.
네네. 네, 이사를 가시다. <laughs> 예, 이사를 가셔 좋고 좋고. 자, 그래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방송을 또 출연하시기 위해서 준비를 하셨지만 사실 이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셔서 사실 어렵다라고 하시는데 저희들 이 방송을 또 펑크는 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어이 이렇게 저희 방송에 또 노래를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검정고무신이라는, 검정고무신, 옛날에 한때는 우리 60년대 검정고무신을 신었잖아요.
그쵸. 네.
흥아 타이어. 근데 저도 검정고무신을 신어볼 때가 있었습니다.
국제 신발.
예, 국제 신발.
<laughs>
그리고 검정고무신 신고 하얀 고무신 신고 어머니가 운동화를 사줄 때 너무 기뻤습니다.
네.
그 생각이 나는데 오늘 그 선곡을 또 검정고무신을 했더라고요.
네.
그 검정고무신 선곡하신 이유가?
아, 저기 그 한동엽 네, 예, 원곡자고 그 작사 작곡이 이충재예요.
네, 한동엽 원곡자죠. 네, 네.
네.
와, 그랬어요? 네, 네.
이충재 님이 제 고향 후배예요.
아, 경남 마산.
하동.
하동.
예.
오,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제가 태어난 곳이 어, 그 박경리 소설의 토지 배경이 된 그 하동군 악양면이에요.
이게 하동진. 네네, 네네. 하동. 아,
거기에서 이충재, 예, 아주 유명하죠.
아, 네, 네, 네.
그 후배님도. 그러다 보니까 참 애정이 가더라고요, 그 노래가.
아, 네, 네, 네.
그리고 그 검정고무신을 이렇게 부르다 보면은 어쩐지 고향 생각도 나고 이렇게 항상 고향에 품에 안겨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제 그 노래를 아주 그것도 애창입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열심히 불러주시기를 바라면서요. 통통동네스타를 사랑해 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정묵 씨가 나오셔서 또 여러분들하고 난 이야기도 하셨고, 또 시 이야기도 하셨고, 또 기타 이야기도 하셨고, 또 맨 마지막에 이 이제 불러주실 곡 검정고무신 고향 이야기도 쭉 소개를 하신 하나의 스토리를 전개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더욱더 좋은 손님과 좋은 출연자, 더 재미나는 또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정옥 씨의 검정고무신 고향을 생각하면서 또 오늘 이 노래 시청자 여러분 들으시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머님 따라 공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해를 줬던 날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보리쌀 한 말 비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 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 포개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고 가슴만 멍멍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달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고 세월만 휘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